음, 오늘도 많이 부족한 제 시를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유치환님의 행복이란 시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요즘의 풍경과는 거리가 있는 내용들이 많은 시들이지만 그래도 그 근본적인 거, 그리움이라든지 또 그 그리움을 어, 표현하는 방법, 어, 그러한 것들이 아직도 우체국은 있잖아요. 네. 그래서 어, 이 말씀은 한번 좀 드려보고 싶어서요. 어, 요즘의 일들이 굉장히 네, 우리가 많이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이걸 또 다른 따스함으로 어, 다시 또 승화시킬 수 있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 해서 음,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보는데요. 어, 아무래도 어르신들은 요즘 많이 외출을 하기가 힘드시죠. 어, 물론 그분들 나름도 또 이제 집에 많이 어른들이랑 음식을 해놓고 미리 그러시긴 하지만 어, 서프라이즈처럼 네, 음, 명절이나 뭐 어버이날 이런 거 이런 날 외에 어, 부모님이 좋아하는 음식이나 간식, 어, 건강식, 뭐 마스크라든지 좀 구비를 해서 잔뜩 소포를 해서 좀 부모님들 계시는 집으로 보내드리는 건 좀 어떨까 하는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. 예, 저는 그래서 지금 뭐 그 굉장히 신선도가 높은 음, 인터넷 사이트에서 네, 간식거리랑 부모님 좋아하는 반찬거리 같은 걸 좀 해서 신선식품이랑 포장을 해서 지금, 지금 어, 보내려고 고르고 있습니다. 아, 어른들은 인터넷을 못 하시는 분이 생각보다 많잖아요. 네. 우리들은 좀 그래도 저희는 아무래도 쉽지 않습니까? 그걸 받아보는 부모님은 또 얼마나 또 기쁘실까요? 물어보지 말고 그냥 한번 서프라이즈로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 밤 한번 행복한 계획을 또 세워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